So do I, so do I, so do I. SD. 그나저나 요즘 걱정이 생겼네요. 저 가랑이 찢어질 판이에요. 너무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진짜 춥네요. 저도 그래요. SD. 1000명대 코로나 확진자가 신규로 나오는데 3단계를 정부가 망설이네요. 여권에서 얘기하기로는 격상하게 되면 통제가 심해진다고 해서 무슨 이제 와서 자신들의 손으로 몰살시킨 자영업자들을 걱정하고 있다네요. 사실 차라리 국민들을 위해서는 자영업자 걱정보다 국민들의 병이 더 걱정이 아닐까요? 코로나 백신이나 일찍 확보해서 돌렸어야 정상인 건데 옛 어르신들 말씀이 맞는 부분이 있죠. 딱 그거 생각나네요. 집 나간 소는 안 찾고 외양간을 고치려고 하나 보네요. 유튜브 시스템상 구독과 좋아요를 찍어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영상이 추천되니까 잊지 마시고 찍어두시고요. 돈 안들어가니까 밀어주세요. 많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SD. 그나저나 요즘 걱정이 생겼네요. 저 가랑이 찢어질 판이에요. 너무 앞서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미 공수처 제가 다 설명드렸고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시며 대통령을 진짜 믿으시겠냐, 믿을 수 있겠냐고 말씀드렸는데 어제 또 자신을 믿어달라며 청와대 국무회의에서 공수처를 민주적 통제수단이라며 자신의 말을 믿어달라고 하셨죠. 모르시는 분들이 그걸 보고 또 여전히 대통령을 믿는다고 말하겠죠. 정말 고위공무원들만 공수처가 조사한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공안 같은 러시아 쪽 기관이 러시아에서 요즘 코로나를 통제한다고 술집을 강제로 털어서 이런 짓거리 하고 있어요. 중국 공안이야 말씀 안 드려도 뻑하면 국민들에게 주먹질하고 다니고요. 이런 판에 공안이 전신이라고 그저 검색만 해서 위키만 보셔도 설립 취지 보시면 전신이 염정공소이고 공안이 전신인 기관인데 그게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공수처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대통령은 공수처가 검찰의 민주적 통제수단으로 큰 힘이라고 하신 거예요.
국민이 잘 모른다고 생각하고 헷갈리게 하려는 부분이신 걸 정말 모르시나요?
SD
국무회의에서 권력기관 개혁 입법을 공포하셨고 민주주의 수건 완성을 하셨다고 합니다. 어딜 봐서 대한민국의 수건이었던 권력개혁의 수건이 공수처였던가요? 그냥 안기부 있을 때보다 더 위험한 걸 만들어 두시게 됐고 그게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안기부는 그래도 청와대와 정부에서 얘기가 나오면 잘 따랐거든요. 그런데 위키에만 보셔도 대통령이 임명하지만 대통령도 명확히 수사에 관해서는 손을 대기 힘들어요. 대통령 감찰까지 쥐어주었죠. 거기다가 정신 나간 척하고 지금 와서 공수처는 20년 동안 논의를 했던 것이고 처음 공수처를 마련하자고 시작했고 저도 말씀드렸으면 위키에도 나와 있죠. 위키에도 잘 나와 있어요. 그게 2019년도까지는 그럭저럭 이념과 정파적 문제가 결코 아니었죠. 근데 그걸 2020년도 8월에 누가 바꿨을까요? 껍데기는 공수처인데 알맹이는 공산주의 공안으로 바꿔두게 된 거예요. 이걸 아직도 모르시고 공수처를 계속 가자고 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죠. 정말 다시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실 생각 없나요? 다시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실 생각 없나요? 이 기관은 정확하게 문정권을 실드하고 앞으로도 다른 주인을 모실 생각이 없게 돼요. 문 대통령 말고는 누구의 통제도 되지 않는 거예요. 대통령이 죄를 확인하게 되어도 어떻게 처리한다는 명확한 부분이 없어서 있으나 마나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문정권을 추종하는 사람들만 모아서 앉히게 되니까 정말 공수처에 끌려가서 이렇게 될 줄 몰랐다느니 하실 게 보여요. 제가 계속 이런 게 공산주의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계속 이런 게 공산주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공산화가 되는 중이에요. 그러면 궁금해지지 않나요? 이번에 문 대통령이 뽑아놓고 6년여 사람들이 있게 되니까 다음 대통령이 올라섰을 때 혹시라도 야당의 대통령이 올라선다고 생각하면 문 대통령이 처장에게 당선된 대통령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전화라도 하게 된다면
SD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그런 거예요.
바로 우리가 뽑은 다음 대통령을 가만히 둘 리가 없죠. 가만히 둘 리가 있을까요? 이런 준비를 여당에서 다 해뒀는데 이걸 이길 수가 있다고요? 무슨 수로, 어떻게, 무슨 수로, 어떻게 이기나요? 그래서 야당에서 필사적으로 막고 싶었던 거였죠. 또 자신들이 내려오면 야당 의원들 조사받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야당에선 그래서 꼭 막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문정부나 집권여당에 안 좋은 정치적 발언을 하게 되면 연습 삼아 해봤던 강용석 씨처럼 바로 긴급체포당하는 사람들이 정말 안 보이시는지요? 이미 말씀드린 대로 가로세로 연구소 강용석 씨 긴급체포라는 것은 공수처가 출범하면 진행할 연습이었죠. 공수처 통과시킬 때 같이 작업한 부분으로 단서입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한 차원 더 보여드린다고 했던 게 어떤 건지 느껴지시나요? 어떤 건지 느껴지실까요? 이런 괴물을 민주주의의 개혁의 핵심이라고 정말 보실 분이 있을까요? 분명 문 대통령 임기 끝나면 대통령의 망령이라고 부르실 겁니다. 대통령의 망령이라고 부르시게 될 겁니다. 대놓고 자신이 이렇다고 말하고 문 대통령은 직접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공수처가 독재가 맞는데 독재의 수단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상식으로 이해 어려우시답니다. 정치적 중립 속에서 공수처가 역할하도록 여야 힘을 모아야 한답니다. 검찰이 무소불위 권한 갖고 성역돼 왔다는 국민 비판을 받으셔서 공수처를 꼭 출범시켜야 한답니다. 공수처 검사가 25명이고 수사관이 40명이라고 하네요. 검찰의 2300여 명과는 비교가 안 된답니다. 이건 19년도쯤에 20년도 설립법 바꾸기 전에나 그랬을 거예요. 분명히 저는 공수처에 관해서 말씀드린 적 있어요. 대통령은 민주주의를 주창하고 계시고 여당과 좌파와 다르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야당과 여당이 합치를 통해서 서로 힘을 모으라고 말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공수처가 만들어지면서도 사무실로 법무부가 있는 정부 과천청사에 입주한다고 알려져서 이건 추미애 장관이 쉽게 조정하실 수 있도록 배치가 되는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이 이상 말씀을 안 드려도 왜 만들려는지 보이시죠? 깊이 들어가실 필요가 있나요?
다른 나라에서도 야당 탄압 도구로 쓰이고 있는 기관들입니다. 야당만이 아니죠. 사실 정치에 관한 언급을 하거나 정부의 반감을 갖게 되는 인자가 있다면 공수처 사람들이 나와서 옛날에 말로만 들었던 삼청교육대 수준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소지도 있는 부분이고요. 공수처가 만들어지면 일단 검찰, 경찰이 그다지 필요하지 않죠. 모두가 수사기관이니까요. SD. 일단 네 가지로 인식에 걸리는 문제가 있네요. 공수처가 어느 부분에서 민주주의의 개혁이 있는 걸까요? 공수처가 검찰을 견제하려고 만드는 기관이라면 공수처는 누가 견제할까요? 말씀하신 공수처가 총인원이 220명인데 2020년 바뀐 공수처를 잘못 알고 계신 거 아닐까요? 국민을 믿으라고 하시는데 공수처 통과도 민주적이었고 지금 본인이 방어하시는 기관을 본인이 스스로 만드시면서 민주적이라고 대통령이 믿어달라고 하시는데 정말 믿으실 수 있을까요? 사기꾼들도 그렇고 옵티머스 사기꾼 의인도 자신을 믿어달라고 하지 않았던가요? 여러분은 대통령 말을 믿으실 수 있을까요? 어디서 믿을 수 있을까요? 전세 정책 나왔을 때도 시장경제 안정돼 가고 있다고 하셨는데 이번 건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때도 믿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여권이나 찾자.